안녕하십니까? 네, 달려라 병원이 야심차게 준비한
척추관절의 모든 것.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세 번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달려라 병원의 박재범 원장입니다.
저는 달려라 병원의 장종훈 원장입니다.
예, 우리 명절 끝나고 처음 하는 방송인데요. 저희 어떻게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네, 이번에 명절이 좀 길었잖아요.
네. 네.
제가 항상 이렇게 고향 내려갈 때 차를 몰고 가는데 그 교통체증에 완전히 짜증이 심했는데 이번에는 길이 뻥뻥 뚫려가지고 아주 잘 갔다 왔습니다.
네. 아, 네. 네.
덕분에.
자, 오늘 어떤 환자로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네, 제가 오늘 준비한 환자분은요, 64세 여자 환자분이시고 제3족지, 제3번째 발가락 통증과 그 발바닥 앞면에 통증을 가진 환자분이십니다.
네. 네. 증상은 어떤 증상을?
그 물갈퀴 공간에 모래가 끼어 있는 듯한 그런 불편감.
네.
사실 그런 것들은 한 2년 정도 됐다고 하시는데 최근에 그 가족여행으로 해외여행을 가시면서 굉장히 많이 걸으셨어요.
네네.
굉장히 많이 걷고 나서 갑자기 집에 올 때쯤부터 해서 뭔가 이렇게 발가락이 끊어지는 듯한 통증과 디딜 때마다 찌릿찌릿한 통증, 그게 갑자기 생겼다고 하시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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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처럼 많은 식구들과 여행을 갔는데 참 또 안타까운 일이 생겼네요.
네. <laughs> 네.
네.
모래라든지 유리 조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혹시 그쪽을 또 자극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눌러봤는데 그런 손으로 눌렀을 때 압통은 전혀 없었고요.
네. 네.
그리고 어떤 굳은 살이라든지 이런 어떤 피부의 티눈이라든지 이런 병변도 전혀 없었습니다. 우리가 병변이 있는 부위를 이렇게 밀어 올리면서 꽉 쥐는 테스트가 있어요.
네.
그런 거를 이 squeezing test라고 하는데, 그 squeezing test에서 어떤 딸끄닥 딸끄닥 거리는 느낌, 그거를 이제 Mulder's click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이분은 그 squeezing test에서 사실은 그 Mulder's click이 양성 반응을 보였기 때문에 사실 지간신경종이나 아니면은 그 다른 점액낭염을 좀 의심을 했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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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통증이 너무 심했고 빨리 치료를 해야 돼서 제가 저희 병원에서 하는 그 MRI 검사를 했습니다.
네.
그 axial cutting만 보고 나서 아, 이분은 이제 하지 지간신경종이라는 거를 알게 됐죠. 제가 MRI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저기 보시면, 저기 가볼까? <laughs> 지금 그 MRI에서 표시된 그 지름 한 7에서 8mm 정도의 덩어리 조직이 보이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제가 조영제를 넣었을 때 얼마나 조영이 되느냐에 따라서 이것이 그냥 고름 같은 그런 거냐 아니면 신경에 붙어 있는 혹이냐 이런 걸 감별하는 기준이 있는데요. 이분은 저희가 신경종에 합당한 그런 소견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하지 지간신경종으로 진단을 하고 바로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혹이면 왠지 수술을 해서 떼어내야 될 것 같은데 수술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혹시요?
네. 자, 이름만 들어서는 혹 아니면 종양 그런 느낌이 좀 있죠.
네. 네네. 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지간신경종은 처음부터 수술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중족골간 인대라는 게 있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 인대가 두꺼워지거든요.
네.
그 두꺼워진 인대 밑으로 지나가는 신경이 거기서 끼게 되면서 만성적으로 염증을 일으키게 돼서 신경이 부종이 생겨서 이렇게 커진 거예요.
아, 네. 그럼 실제로 혹이라기보다는 그냥 커진 신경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
제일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은 주사 치료가 되겠습니다. 중족골간 인대를 뚫고 그 신경종이 있는 위치까지 도달한 다음에 주사를 주입을 해야 치료도 빨리 나타나고.
네네. 네. 아, 그 인대 밑에 있는 건가 보죠?
그렇죠.
사실은 주사 맞기는 싫거든요. 많이 아프진 않나요?
그렇죠. 제일 가는 바늘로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아파하지는 않습니다.
네. 아, 네.
예.
알겠습니다. 그 환자, 아까 그 환자 주사 치료한 것 같은데, 어떤 주사 맞고 나서 반응이 좀 어땠습니까?
예, 예. 네네.
치료가 잘 되었나요?
아, 예.
네.
일주일 뒤에 방실방실 웃으면서 오셨어요.
<laughs> 네.
<laughs> 한 2년 정도 불편했던 그런 모래자갈 같은 느낌도 많이 좋아지고, 이게 찌릿찌릿한 느낌이라든지 걸을 때 불편한 통증이 8, 90% 정도 굉장히 좋아졌다고 하셔가지고 진작 주사를 맞을 걸 그러면서 오셨어요.
네. 네.
자, 오늘의 키포인트 1. 제3, 4 발가락 통증과 앞쪽 발바닥 통증이 있을 때는 족지간 신경종을 의심하시고 족부 전문의를 꼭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족지간 신경종은 종양이 아닙니다. 그리고 주사 치료의 효과가 아주 좋으며 처음부터 수술하시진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니 안심하십시오. 세 번째, 자, 족지간 신경종 주사 치료를 할 때는 웬만하시면 족부 전문의에게 직접 주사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효과도 좋고 합병증이나 통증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지간신경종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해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 이런 좋은 얘기로 또 좋은 정보로 함께 해주신 장종훈 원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맞나? 초대해 주지 않았나? <laughs> 네.
<laughs> 네. 같이 하는 건데.
네, 같이 하는 건데, 그죠?
<laughs> 네. 네. 장종훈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